지난 시간 이어 다시 이어나가겠습니다. 이방인보다 더 악하다고 함. 에스겔 오 장 육 절. 그가 내 규례를 거스려서 이방인보다 악을 더 행하며 내 율례도 그리함이 그 둘러있는 열방보다 더하니 이는 그들이 내 규례를 버리고 내 율례를 행치 아니하였음이니라. 시대의 소망 일 권 백이십오 페이지. 요한은 이스라엘의 교사들에게 저희의 교만과 이기심과 잔인성이 저들로 위롭고 순종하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기는커녕 오히려 독사의 종류, 곧 백성에게 치명적인 저주가 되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된다고 선언하였다. 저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빛에 비춰볼 때 저희만 못하다고 생각하던 이방인들보다 저희가 훨씬 더 악하였다. 하 있을진저 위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로 십오 절. 하 있을진저 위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하 있을진저 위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시대소망 삼 권 칠십팔 페이지. 박하와 근채와 십일조는 드리되. 하 있을진저 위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희양과 근채의 십일조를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의와 인과 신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예수님께서 십일조를 바치는 것은 하나의 의무라고 인정하셨으나 이것이 다른 의무들을 등한시할 핑계가 될 수 없다는 사실을 보여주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박하와 희양과 근채와 같은 정원의 채소에 십일조를 바치는데 매우 정확하였으며 이 값은 저들에게 적은 금액이었으나 이것으로 저들을 명확하고 고결하다는 평판을 받았다. 그와 동시에 저들이 무익한 제한은 백성들에게 압력을 주어 하나님께서 친히 명하신 신성한 제도에 대한 존중심을 파괴하였다. 저들은 보잘것없는 탁월성을 가지고 사람들의 심령을 점령하여 사람들이 주목할 필요한 진리로부터 떠나게 하였다. 율법이 더욱 중요한 일들은 곧 공의와 자비와 진리는 게을리한 바 되었다. 예수님께서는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라고 말씀하셨다. 석양된 인도자여. 시대의 소망 삼 권 칠십구 페이지. 백성들은 부정한 짐승으로 구별질 수 있는 가장 작은 곤충이라도 섞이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사용하는 모든 물을 걸으라는 요구를 받았다. 예수께서 적은 일에 엄밀하게 하는 것과 저희들이 실제적인 죄악의 크기를 대비하여 바리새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소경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약대는 삼켜다고 하셨다. 시대의 소망 삼 권 칠십구 페이지. 회칠한 무덤 같으니 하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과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회칠하고 아름답게 장식된 무덤이 그 속에 썩고 있는 유해가 감추인 것처럼 제사장들과 관원들의 외모적인 성결 속에 불의가 감춰져 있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오 절. 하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잔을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도다. 소경된 바리새인들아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선지자의 무덤을 장식하나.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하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쌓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만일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다면 우리는 저희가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 시대의 소망 삼 권 팔십 페이지. 바리새인들은 선지자의 무덤을 세우고 아름답게 장식하면서 서로 말하기를 만일 우리가 조상의 시대에 살았더라면 우리는 조상과 연합하여 하나님의 종들의 피를 흘리지 않았으리라고 하였다. 그와 동시에 저들은 하나님의 아들이 생명을 취하려고 계획하고 있었다. 이것이 우리에게 교훈이 되어야 한다. 이 사실이 진리의 빛으로부터 마음을 돌이키려고 기만하는 사단의 능력에 대하여 우리의 눈을 열어야 한다. 많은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의 발자취를 따른다. 저주받은 무화과는 유대인의 상징. 시대의 소망 삼 권 이십오 페이지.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심은 이미 일어난 일을 설명하는 비, 설명하는 비유였다. 바로 그리스도의 면전에서 그 뽐내는 잎사귀로 위기양양하던 그 열매 맺지 않는 나무는 유대 민족의 상징이었다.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운명의 원인과 확실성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시고자 하셨다. 이러한 목적에서 예수께서 나무에게 도덕적 성질을 부여하여 거룩한 진리의 해설자로 삼으셨다. 시대소망 삼 권 이십육 페이지.
저들은 하나님의 특별하신 총애를 받아왔으며 다른 모든 백성들보다 의로움을 주장하였다. 그러나 저들은 세상을 사랑하고 물질을 탐함으로 부패하였다. 저들은 지식을 자랑하였으나 하나님의 요구에는 무식하였고 위선으로 충만하였다. 열매 없는 나무와 같이 저들은 뽐내는 가지들을 높이 뻗고 외모도 화려하고 눈에는 아름다웠으나 잎사귀 위에 아무것도 없었다. 장엄한 성전과 신성한 제단과 간을 쓴 제사장들, 인상 깊은 의식들을 가진 유대인의 종교는 과연 외모로는 아름다웠으나 겸손과 사랑과 자비는 부족하였다. 모든 시대를 위한 경고, 시대의 소망 삼 권 이십칠 페이지. 그러나 자만심과 자부심이 하나님과 사람에 대한 사랑을 가리었다. 저들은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일을 거절함으로 스스로 멸망에 빠졌다. 말라들어오는 무화과 나무는 하나님의 은혜가 저들에게 옮겨질 때 유대 백성이 어떻게 될 것인지를 보여주었다. 축복을 나누어 주기를 거절함으로 저들은 이상 더 축복을 받지 못할 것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아 네가 패망하였느니라고 하신다. 이 경고는 모든 시대를 위한 것이다. 그의 능력으로 창조하신 나무를 저주하신 그리스도의 처사는 온 교회와 온 그리스도인에게 경고가 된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일 절 말씀. 저희에게 당한 이런 일이 거울이 되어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의 경계로 기록하였느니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시대의 소망 삼 권 팔십이 페이지. 장래를 내다보시면서 예수께서는 유대인들이 회개하지 않을 것과 하나님의 종들에 대하여 저들이 참지 못하면 과거에처럼 앞으로도 같을 것이라고 선언하였다. 시대의 소망 이 권 이백사십사 페이지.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유대인이 당하였던 것 같은 방법으로 속임을 받고 있다. 종교적 지도자들은 저희 자신의 견해와 유전의 빛으로 성경을 읽으며 백성들이 저희 자신들을 위하여 성경을 연구하고 무엇이 진리인지를 스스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요 저희의 판단을 버리고 저희 영혼을 그의 지도자들에게 맡긴다. 그러나 우리들은 모든 사람들의 가르침을 성경 말씀으로 시험해야 한다. 누구든지 진리를 알고 순종하려고 하며 기도하는 마음으로 성경을 연구하면 거룩한 빛을 받게 될 것이다. 소경이 소경을 인도함. 마태복음 오 장 십오 장 십사 절. 그냥 두어라. 저희는 소경이 되어 소경을 인도하는 자로다. 만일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이사야 사십이 장 십팔 절 이십 절. 너희 귀머거리들아 들으라. 너희 소경들아 밝히보라. 소경이 누구냐? 내 종이 아니냐? 누가 나의 보내는 나의 사자같이 기머리겠느냐? 누가 나와 친한 자같이 소경이겠느냐? 누가 여호와의 종같이 소경이겠느냐? 내가 많은 것을 볼지라도 유익지 아니하며 귀는 밝을지라도 듣지 아니하리로다. 씨오엘 백삼 페이지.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 자신의 주견에 따라 해석하면서 저희는 교사로서 큰 일을 하는 듯이 생각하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저들에게 대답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한다고 하셨다. 그는 그들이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친 비행을 비난하였다. 사단은 저들의 눈을 멀게 하여 저들로 말씀의 참뜻을 깨닫지 못하게 하였다. 이와 같은 일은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행하고 있다. 많은 교회가 이 죄를 범하고 있다. 오늘날 지혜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옛날 유대의 교사들의 경험을 뒤풀이할 큰 위험성이 있다. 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릇 해석함으로 사람들은 진리로 바로 해석지 못하고 어린 둥절하여 흑암에 쌓이게 된다. 우리 시대의 경고로 기록됨 로마서 십오 장 사 절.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안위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실물교훈 삼백십오 페이지. 예수님께서 오셔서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바를 소개하셨을 때 제사장과 장로들은 그리스도가 저희가 백성들 사이에 간섭할 권리가 없다고 거부하였다. 저들은 그의 책망과 경고를 받으려고 하지 아니하고 백성들로 하여금 그리스도에게 반감을 가지게 하고 합하여 예수를 죽이려고 꾀하였다. 저희는 예수를 거절함으로 다른 결과에 대하여 책임이 있었다. 백성의 죄와 백성의 멸망은 그 책임이 종교 지도자들에게 있었다. 이 시대에 있어서도 이와 같은 가마들이 일하고 있지 않는가. 오늘날 주의 포도원인 농부들 중에 많은 사람이 유대인의 발자취를 따르고 있지 않는가. 종교 지도자들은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이 명백히 방황하는 바에 멀리 떠나게 하지 않는가. 실물교훈 삼백십칠 페이지. 고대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날의 교회 지도자들에게 엄숙한 경고가 된다. 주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대하여 내가 저를 위하여 내 율법을 만 가지로 기록하였으나 저희가 관계없는 것으로 여기도다 라고 말씀하셨다. 그리고 제사장과 교사들에게 그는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오늘 이 말씀을 보면은 선지자들의 무덤은 장식하나 또한 비석과 이 무덤을 쌓고 이 조상 때 있던 그런 것들은 찬양하지만은 이 선지자의 피를 흘린 데는 참여하지 아니한다고 했습니다. 저주받은 무화과는 유대인의 상징이고 이 여기에 여섯 가지 말씀했던 것은 오늘날 모든 시대를 위한 경고입니다. 오늘날 역사는 유대교 역사가 반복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자신이 스스로 성경을 연구하고 성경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지만은 지도자의 말하는 바가 마땅히 맞지 아니하면은 우리는 그 사람들을 따라서는 안 됩니다. 우리 백성이 지식이 없어 망합니다. 우리는 바리새인 신앙을 가지고는 결카고 결단코 거듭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거룩하고 성화가 되어야 됩니다. 흠과 점이 없이 예수님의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품성을 닮아야 됩니다. 지금까지 유튜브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후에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그늘이, 그늘이 없고 웃음꽃이 활짝 피는 가정을 이루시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